자, 야, 막 덮친다.
바다방어.
어,
나이스.
자, 자, 방어, 야, 등에 걸렸다. 야, 니는, 야,
따라오는데,
으이짜, 자, 자, 야, 자, 방어 한 마리.
따라오는데 보이는데 안 먹어.
야, 이거 그냥 던져도 되겠는데, 생미끼 낚시. <laughs> 야, 야는 방생하겠습니다. 아, 씨알 작네.
알았다.
야, 또 걸었다. 어, 너무 작다, 야. 어제 뭐 적정량. 가만있어, 가만있어.
작아요.
집에 가기 싫답니다. 안 나는데 안 봐준다.
쇼크가 왜 안 보여? 쇼크 보인다.
야, 또 두 개 걸렸네요. 야, 뒤에, 뒤에 막 쫓아온다.
바늘 두 개 걸렸다. 바늘 두 개. 바늘 두 개. 어, 원국에 걸렸네.
야,
바늘 두 개 걸린 줄 알았지.
고기 한번 보여주세요.
<laughs> 지느러미에 걸렸네요. 자, 이놈은 잡은 게 아니고 잡힌 건 때문에 빠졌나요? 잡힌 거는 방생했습니다. 잡은 건 모르겠는데 잡힌 건 방생했습니다. 어, 힘 좀 쓰는데?
자, 바디샷인지, 종무비인지. 야, 앞에서 뭐 안 올라온다. <laughs> 야, 옆에 또 걸었습니다. 야, 얘가 못 튀는데.
아, 빠졌어. 빠졌어, 빠졌어. 어, 다시 걸었다.
야, 씨, 앞에 보인데 안 올라온다. <laughs>
우야. 으쌰. 아이고, 또 알방어입니다.
야, 뭐 이상하게 걸렸다.
<laughs> 꼬리 걸렸다.
야, 이러니까 안 올라오지. 야, 우짜, 진짜, 방어. 야, 몸에 자꾸 걸리네요. 자, 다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알맹이 더 삐지 마. 나이스. 어이, 한번 치더니 안 오. 어, 속이 없네.
야, 또 몸에 걸렸나? <laughs> 안 올라온다.
사이즈가 큰 걸 수도 있죠.
야,
지나갔나 보다, 이거. 뭔가. 반응이 없어. 지나갔나 보다.
야, 너무 올라온나? 야, 또 뭐, 몸인가?
차는 오는데 또 못 먹네.
야, 또 몸이네요. 야, 니들은 몸으로 밥을 먹네. <laughs> 메탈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. 자, 자, 밥 한 마리. 척! 어, 낚시 아이 갈 거니. <laughs> 어, 뒤에 따라온다. 막 쫓아온다.
아, 따라와.
우와, 뒤에 엄청 많은데. 뒤에 한 스무 마리는 쫓아왔어요.
아, 따라오긴 왔어.
한 스무 마리는.
먹어, 먹어, 먹어. 아, 빠졌어.
아우. <laughs>
아, 니 엄청 쫓아온다.
아이고, 빠졌다.
아이고.
다 나와서 빠져버렸다.
이다!
아, 다 나와서 빠져버렸다. 어떻게 걸었어요?
<clears throat>
나이스.
날 찍어야지. <laughs> 고기 올릴 때는. 고기 올라와서 고기를 찍어야 돼요. 자, 작은 알방어.
아, 빠졌어. 아. 던지자마자 뭐.
야, 뒤에 막 쫓아온다. 여러 마리. 우와, 뒤에 막 쫓아온다.
와.
우와, 씨.
아!
터진 것 같은데. 겹쳤다.
힘 못 쓰지?
오늘 잘 잡네요.
그러니까요. 오늘 성, 오늘 성대 메탈이 한 건 하네요.
오.
야, 조금 더 커진 것 같네.
뭐지? 나는 방어 없지 이제?
자, 조금 더 커졌습니다. 아, 방어 한 마리. 아, 옷에 걸렸다. 척! 척!
내가 너무 빨리
어, 이거.